정부에서요, 청약제도를 대대적으로 개편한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저렴한 분양가로 공급을 하고요. 절박하거나 절실하신 분들 혜택이 가장 크지 않을까. 이 분들은 이번에 정부에서 마련한 공공주택 사업 세 가지 타입이 있다 그랬죠. 세 가지 중에 잘 선택하셔서 이번 기회에 어떻게 보면 저렴한 금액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꼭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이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정부에서요, 저출산 대책으로 청약제도를 대대적으로 개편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지금 인구 감소가 지금 뭐 역대 최대죠. 그리고 삼사백 년 후에는 이 대한민국 인구가 종말이 된다고 합니다. 상당히 심각한 수준의 지금 인구 감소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저출산 대책으로 청약제도를 개편해서 좀 자녀를 많이 낳게끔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청약제도 개편으로 인해서 삼공사공 세대들이 가장 많이 혜택을 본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이 정부의 저출산 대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일단 청년과 신혼부부들한테 무려 공공과 민간 물량이 사십삼만 호나 공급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지금 얼마 전에 이슈화됐던 둔촌주공 아파트 사십 개 단지가 들어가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물량이죠. 청년과 신혼부부들한테 무려 사십삼만 호를 일괄적으로 공급한다는 내용이고요. 거기다가 이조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을 특례대출로 추가적으로 마련해준다고 하는 겁니다. 공급 물량 내용을 보니까요, 뉴홈이라고 이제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었죠. 정부에서 십오만 오천 호를 공급하고요. 공공임대로 약 십만 호를 공급하고 민간 분양으로 십칠만 오천 호 정도를 분양해서 총 사십삼만 호를 이천이십칠 년까지 공급할 예정인데요. 일단 저는 이제 여기서 좀 의구심이 드는 게, 일단 공공분양이라든가 공공임대는 사실상 뭐 삼 기 신도시라든가 택지를 통해서 충분히 공급이 가능할 것 같은데, 요즘처럼 이렇게 이제 이 건설 자재가 많이 오르고 분양에 대한 리스크가 큰데 과연 민간들이 같이 움직여줄까? 물론 이제 공공이라는 이름이 있기 때문에 뭐 분양에는 크게 문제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민간 참여도도 십칠만 오천 호나 되기 때문에 사실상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뉴홈이죠. 이 뉴홈이 이제 새로운 브랜드입니다. 내 집 마련 꿈꾸는 청년들, 공공분양주택 뉴홈을 놓치면 손해다. 예, 정말 이 이야기만 들어봤으면 손해일 것 같아요. 일단은 소득과 자산 여건에 따라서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집니다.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 세 가지 유형입니다. 뭐 삼, 사십 대뿐만 아니라 사실상 이십 대한테들도 결혼을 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지 될 것 같고요. 일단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공급하는 거 하고, 일단 금리가 파격적입니다. 뉴홈 전용 모기지 지원이 일 점 구에서 삼 점 영 퍼센트 고정금리거든요. 이게 좀 장기 모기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금 대출을 확대해서 신혼부부들한테 사억까지 내 집 마련에 대한 대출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집 마련에 대한 부담이 좀 경감되겠죠. 앞서 얘기한 이 세 가지 유형을 보니까요, 나눔형과 선택형과 일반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눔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나누는 건데 뭘 나누냐? 수익을 나누는 겁니다. 일단 이 나눔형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분양가가 상당히 낮습니다. 엄청나게 저렴한 분양가로 공급을 하고요. 거기다가 이십 년 장기 모기지를 하기 때문에 사실상 내가 월세를 조금 조금씩 내면서 사는 거나 별반 다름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월세는 집주인한테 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나눔형 모기지 상품 같은 경우는 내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집에 적금을 내가 그러니까 잠을 자면서 그냥 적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집값이 오르겠죠. 왜냐면 택지지구 중에서도 이번에 인기가 좋은 지역들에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데 뭘 나누냐? 수익을 나누는 겁니다. 막 이게 이제 거주 의무기간 오 년 정도가 되는데요. 만약에 내가 뭐 계속 살고 싶으면 뭐 수익 안 나누고 계속 살아도 돼요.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계속 살아도 되는데, 일단 입주 후 오 년 정도가 되면 매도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걸 매도를 하겠다, 오 년 정도 살다가 매도를 하겠다고 하면 전체 수익금, 매도 차익이죠. 차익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다시 정부에 귀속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익의 칠십 퍼센트밖에 가져갈 수 없다. 신혼부부들한테 가장 많은 공급 물량이 할당되죠. 사십 퍼센트. 그리고 생애 최초 이십오 퍼센트, 일반 공급도 이십 퍼센트나 책정된다고 하니까 청년층 십오 퍼센트니까 좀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내 집 마련을 하는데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저는 상당히 괜찮은 상품일 것 같다. 예전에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부동산 투자하는 목적이 사실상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양도 차익을 가져가려고 하는데, 양도 차익을 내가 양도 차익의 삼십 퍼센트를 정부한테 귀속해야 된다? 과연 이게 일반인들이 납득을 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입장을 바꿔놔서 그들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까 절박하거나 절실하신 분들, 아니면 좀 편하게 이사 다니지 않고 내 집에서 좀 자녀를 낳고 꾸준히 좀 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이것 또한도 사실상 공급가가 저렴하다면, 그리고 입주할 때 내가 내야 되는 자금이 분할로 이십 년씩 저리로 납부할 수만 있다면 이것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선택형 같은 경우는요, 역시 저렴한 임대료입니다. 이건 임대 아파트예요. 임대 아파트. 나눔형은 내 집을 갖는 거고, 선택형은 월세를 사는 겁니다. 저렴한 임대료로 육 년을 거주할 수 있는데 육 년 이후에 내가 이제 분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임대 종료 후 분양을 내가 계속 받을 건지 아니면 임대를 살 건지 이거를 내가 결정할 수가 있다. 나눔형에서 좀 소외되신 다자녀라든가 기관 추천이라든가 노부부 공급, 어, 특별 공급 같은 분들이 이제 선택형에 추가적으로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일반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일반 분양 물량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공 택지다 보니까 민간 아파트, 우리가 재개발이라든가 재건축으로 분양되는 물량보다는 조금 공-, 가격이 좀 저렴하겠죠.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일단은 공급이 되고요. 나눔형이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이십오만 호 정도 들어가고, 그리고 일반형이 십오만 호, 선택형이 십만 호 정도 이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뉴홈이 과연 인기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얘가 지난달에 사전 청약을 일단 일 차적으로 먼저 실시를 했거든요. 총 이천이백구십팔 가구 사전 청약을 진행을 했고요. 뭐 인기 좋은 지역이죠. 고양 창릉 지역이라든가 양정이라든가 강일지구라든가 남양주 진접지구 등의 이천이백구십팔 가구 사전 청약을 했는데 무려 경쟁률이 팔십이 점 사 대 일입니다. 경쟁률 팔십이 점 사 대 일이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평균 경쟁률이 십오 점 일이었으니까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사실상 내 집 마련에 대한 수요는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을 조금만 저렴하게 공급을 하고 내가 분양금을 납부하는 거에 대해서 길게 유예를 해주고 금리만 저렴하다면 팔십이 점 사 대 일이라는 경쟁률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아직도 사실상 매수 대기자들은 엄청나게 많다라는 겁니다. 집 가격이 이렇게 빠졌는데도 왜 집을 안 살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직까지는 사실상 금리에 대한 리스크가 좀 있고 공공주택 빼놓고는 사실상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장 거래를 통해서 사는 주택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엘티브이를 많이 인하했다고 하더라도 디에스알 적용을 계속해서 받기 때문에 가계 소득은 됩니다만 내가 원하는 만큼의 대출이 안 나오니까 아직까지는 좀, 어, 시장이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팔십이 점 사 대 일이라는 경쟁률은 시장 자체에서 의미하는 상징성은 상당히 크다라고 저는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자녀 기준도 좀 건이 많이 바뀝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세 자녀 이상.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자녀 한 명 낳고 기르는 것도 어마어마하게 말 그대로 진짜 빡센 <laughs> 상황이거든요. 빡센 상황입니다. 그죠? 그만큼 대한민국에서 자녀를 놓고 내가 내 집을 마련하고 그 자녀를 교육까지 시키는 데는 아, 정말 부모님들의 어마어마한 희생과 그리고 금전적으로 어마어마한 자금력이 동원되지 않으면 힘듭니다. 그런데 공공분양을 받으려면 자녀 세 명이 있어야 된대요. 사실상 이거는 안 주겠다라는 거죠. 현실적이지 않은 겁니다. 임대 아파트는 두 자녀까지. 임대를 들어가려도 두 명은 있어야지 돼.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별로 현실적이지 않았다. 근데 어쨌거나 이런 이원화됐던 것을 상반기까지 두 자녀로 일원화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 두 명만 있어도 저렴한 금액에 위치 좋은 곳에 내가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다. 근데 두 자녀도 사실상 많지는 않죠. 인센티브를 주는데요. 출산 자녀 일 인당 어, 십 포인트, 두 명이면 이십 포인트를 이제 인센티브를 줘서 요거를 입주 요건을 완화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소득과 자산 요건을 좀 많이 완화해 주고요. 공공분양, 임대 입주 대상을 확대하겠다. 두 자녀 출산 시 공공임대 입주 요건을 어떻게 하냐면 기존 소득 기준이 오백사십만 원이었다면 이런 포인트를 내가 쌓아서 육백오십팔만 원까지도 공공분양을 받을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연봉으로 따지면 뭐 한 칠천만 원이 훨씬 넘겠죠. 그러니까 연봉 칠천 이상을 받, 받아도 공공분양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요건은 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완화된 것 같습니다. 다자녀에 대한 기준이 좀 바뀌었고요. 아, 청년층에만 좋은 거 아니냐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시잖아요. 그렇지 않고 기존에 결혼하신 분이라든가 자녀를 낳을 예정이거나 아니면 자녀가 있으신 분들한테도 이런 가구한테도 공공임대를 우선적으로 공급하겠다는 겁니다. 기존 입주자가 자녀를 출산하거나 아니면 자녀 수에 비례해서 기존 넓, 보다 넓은 면적에 거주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거고요. 기존에는 이 인 가구 기준으로 삼십에서 오십 제곱미터 정도를 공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삼십 제곱미터면 지금 원룸이 삼십에서 사십 제곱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 인 가구 면적이 공공주택을 원룸 정도 크기로 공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기가 없을 수밖에 없고 젊은 층들이 외면을 할 수밖에 없는 게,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공공임대 아파트 만들어진 것 중에서 빈집이 많다 그러잖아요. 뭐 수도권 외곽이라든가 지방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몇천억씩 몇백억씩 들여서 공공임대주택을 지었는데 다 비어있는 집들이 상당히 많답니다. 그러니까 임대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작은 거예요. 원룸에서 이, 삼 인 가구 사는 게 사실상 시-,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자녀 수가 증가했을 때는 사십에서 육십 제곱미터 이상을 우선적으로 공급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아파트 평수로 따지면 뭐 열여덟 평에서 스물네 평 정도 되는 면적으로 확대해서 공급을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자, 행복주택 면적도 확대가 됩니다. 신규 물량 중 미착공 물량 같은 경우는 십육 제곱미터에서 이십오 제곱미터로 계획을 변경해서 설계 변경을 하는 거죠. 들어가지 않은 물량은 설계 변경을 통해 갖고 면적을 넓혀주겠다라는 거고, 기존의 행복주택 같은 경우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아파트는 지어놨는데 사람들이, 그러니까 공공주택이라서 저렴하고 월세도 저렴하고 전세 가격도 저렴하고 분양 가격도 저렴한데 사람들이 안 살아요. 너무 작아서. 요런 주택은 지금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 갖고 넓힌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근데 제가 봤을 때 뭐 하는 짓인지, 아니 비싸게 몇백억에서 몇천억짜리 아파트를 지어놨는데 사람들이 안 살아. 그러니까 새 아파트를 다시 리모델링해 벽을 뚫고 두 집을 하나로 합쳐갖고 다시 넓혀놔요. 아, 그러니까 좀 계획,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요, 정부에서 정책을 담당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다 똑같죠. 여당이나 야당이나 제가 봤을 때 뭐 그 나물에 그 밥인 것 같은데, 이번에는 어떻게 보면 부동산 선거나 마찬가지였죠. 선거 때만 되면 사실상 이제 내가 몇 세대 얼마만큼 공급을 하겠다, 어디를 개발해서 얼마만큼 공급을 하겠다 그러잖아요. 이 공급을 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서울에 팔십만 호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팔십만 호라는 숫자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삼십사 평짜리 지을 거를 삼십사 평짜리를 열 평짜리를 세 채를 지어버리면 공급 물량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이 살 수 있는 집보다는 단순하게 내가 야-, 말로 뱉은, 공약 때 뱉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급급하게 그냥 물량을 계획적이지 않게 숫자만 채워놓는 식으로 공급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사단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런 사단이. 리모델링으로 확대, 멀쩡한 주택, 새 주택을 다시 벽을 터서 리모델링을 해서 넓혀나간다. 어쨌거나 이번 정부에서 이런 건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걸 다시 지금 확대하겠다는 거고요. 세대 통합 리모델링 시범 사업을 <laughs> 올해부터 추진한다고 합니다. <laughs> 예, 무슨 오래된 아파트 재건축 못해서 리모델링 하는 것도 아니고 새로 지은 아파트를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 갖고, 예, 다시 넓혀놓겠다. 예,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어쨌거나 행복주택 면적도 확대가 된다. 음. 자, 이쯤에서 이제 저희가 출산율을 한번 좀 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출산율이 어, 사실상 상당히 심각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여자 한 명이 평생 동안 일 점 일칠 명을 낳는데요. 음, 지금 이천이십이 년 현재 작년 기준으로 여성 한 분이 평생 동안 영 점 칠팔 명을 낳는 거니까 안 낳는 거죠. 그죠? 영 점 칠팔 명. 그러면 여자 두 분 정도가 자녀 한 명 정도를 낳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런 어, 다자녀라든가 이런 공급 대책을 내놓는 이유가 뭐냐면 자녀를 많이 낳았으면 좋겠다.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근데 과연 주택 공급으로 출산율을 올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요. 연령별 출산, 연령별 출산율을 보니까 가장 출산율이 높은 나이가 삼십 세에서 삼십사 세랍니다. 이게 칠십육 명으로 가장 높았고요. 삼십 대 후반이 사십삼 점 오 명, 이십 대 후반이 이십칠 점 오 명, 사십 대 초반, 그러니까 뒤로 갈수록 사실상 출산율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삼십 대 초반이 가장 높은 출산율을 보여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공주택 같은 데에서 소외됐던 게 뭐냐면 이십 대나 사십 대들이 사실상 많이 소외됐고 삼십 대 후반들도 많이 소외됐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서 제가 삼십 대, 사십 대 중반들이 이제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중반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린 게 자녀 삼십 대랑 사십 대랑 조건이 같아지는 겁니다. 청약제도 개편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좀 혜택을 볼 것 같고, 연령별 자녀 수를 보면 이십 대가 이제 한 명, 사십오 세에서 뒤로 갈수록 연령별 자녀 수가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일 점 구삼 명으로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어쨌거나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중반의 연-, 어, 연령대 혜택이 가장 클 지 않을까. 이 분들은 이번에 정부에서 마련한 공공주택 사업 세 가지 타입이 있다 그랬죠. 나눔형, 일반형, 어, 선택형, 요 세 가지 중에 잘 선택하셔서 이번 기회에 어떻게 보면 저렴한 금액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꼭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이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이제 저는 이 정부에서 이번에, 어, 나온 자료를 읽어봤는데요. 제 나름대로 좀 의문점이 좀 생겼어요. 여러분들이 좀 공감하시는지 한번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공급 평형을 넓힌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동안 너무 좁아서 많이 외면했으니까 평형을 넓힌대요. 그러면 이 특별공급 평형이 넓어지면 이 분양가가 당연히 인상이 될 겁니다. 지금 아시겠지만 건축비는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올해보다는 내년 건축비가 올라 비쌀 거고, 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건축비가 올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인플레이션을 떠나서라도 일단 자재값이라든가 건, 건설비 자체가 인건비부터 계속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은 저렴하다고는 하지만 기존보다는 높은 분양가를 과연 그분들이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좀 요런 생각이 들고요. 자칫 잘못하면 자본력이 있는 젊은 세대들한테만 혜택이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좀 혜택을 주려고 만든 제도이고, 이 청약제도 개편이 그동안 집이 좁아서 많은 사람들한테 외면을 받아서 집을 넓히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급하는 평형들이 넓어지는 거죠. 그럼 당연히 자재값이 올라가고 분양가가 인상될 텐데 이 높은 분양가를 감당할 만한 사람들이 과연 많을까? 아.
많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이제 결국에는 이런 혜택을 보려면 뭘 해야지 돼요? 자녀를 많이 낳아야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이 특별 공급을 받으려면 결론적으로 아이를 많이 낳아라. <laughs> 이게 과연 현실성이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기존에 지금 이제 임신을 하신 분이나 임신 계획이 있으신 분들 혹은 자녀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좋은 혜택이고 많은 혜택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에서 타겟으로 삼는 그 나이대들이 어떤 나이대들이냐면 이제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자녀를 안 낳으신 분들한테 요런 혜택을 주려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요런 혜택들을. 그런데 그분들이 과연 어, 내 집 마련을 저렴하게 할 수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 가지고도 아이를 과연 많이 낳을 건지에 대한 의구심은 개인적으로 듭니다. 의구심은. 예.
상위 일 퍼센트만 듣던 세미나, 이제 당신도 들을 수 있습니다. 선착순 스무 명에게만 드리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